맑은 숲, 푸른 하늘, 신선한 공기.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상쾌해지는 자연이 우리 곁에 늘 함께할 수 있다면 그 바람으로 시작된 기업, 그 바람을 담은 기업, 주식회사 센추리 산업입니다. 센추리 산업은 냉동공조 산업의 미래와 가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사람 곁에 자연의 공기와 함께 숨쉬는 환경을 만들고 우수한 품질과 테크놀로지, 그리고 고객 가치 실현을 통한 신뢰의 경영 이념으로 발전하는 기업으로 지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의 연구 개발을 통한 더 맑고 신선한 내일을 만드는 센추리 산업은 냉동공조기를 설계, 제조, 시설을 유지보수함은 물론 공기조화기, 패키지형 에어컨, 항온항습기, 그리고 냉동 소모품 및 관련 부품까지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고객의 요구에 최고의 답을 내놓을 수 있는 차별적인 원스톱 서비스를 자랑합니다. 센추리 산업의 핵심 기술이 포함된 냉동공조 제품으로 스크류, 터보, 흡수식 냉동기와 직팽식 공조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고도의 정밀도를 갖춘 항온 항습기와 클린룸 시스템에 최적화된 공기조화기, 센추리 산업의 특급 개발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IoT 공기청정 천정형 제습기부터 패키지 에어컨, 엘리베이터 공조기까지 센추리 산업은 냉동공조 서비스 분야의 다양한 제품군을 보유한 기술력과 노하우를 겸비하고 있습니다. 냉동공조 기술 발전과 고객 가치를 목표로 걸어온 센추리 산업은 인증체계와 특허 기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함께하는 센추리 산업은 고객 만족을 통해 신뢰의 길을 걸어 내수와 다국적 해외로의 전략 수출까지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사람과 자연이 하나 되어 숨 쉴 수 있는 미래, 신선한 공기로 내일을 여는 기업, 센추리 산업입니다.